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주님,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그때 나는 그들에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내게서 물러들 가라. 불법을 일삼는 자들아 하고 선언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휘몰아치자 무너져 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군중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자기들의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미사서두에 반석과 모래, 집을 짓는데 반석과 모래 위에 집을 짓는지. 여러분 집은 지금 모래 위에 져 있어요? 아니면 반석 위에 져 있어요? 맨 땅이죠. 땅이잖아요. 여러분 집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지만. 그런데 그 옛날에는요, 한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집이 다양하지 않았어요? 그죠? 어떤 모양의 집들이 많았죠? 물론 기와집도 있고 또 어떤 집도 있었어요? 초가집도 있고 또 어떤 집도 있었죠?
너와 집도 있고, 너와 집 아시죠? 예, 산속에 판자로 해가지고 위에다 이렇게 올리면 시원하게 하는 다양한 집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다 사라져 버렸어. 어느 순간이었죠? 새마을 운동 하느라고. 그래서 사실은 예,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지만, 예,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다양한 집안에서 사는 우리 그 다양한 측면에서는 각 집이 특성들이 다 있거든요. 초가집은 초가집대로 온기도 있고 또 벌레도 살기 때문에 서로 상생할 수 있어요. 어쨌거나 제가 뭐 그 집의 가옥을 이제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 어, 도대체 반석 위에, 돌 위에, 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 반석 위에 집은 지혜롭다고 그랬고요. 또 모래 위에 짓는 사람은 어리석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반석과 모래를 어떻게 보시면 돼요? 믿음으로 보시면 돼요. 믿음. 믿음이 돌 같냐, 든든한 돌 같냐, 믿음이 잘게 찢어진, 잘라진 모래 같으냐 하는 차원을 일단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바위와 모래의 차이 아시죠? 바위는 어때요? 움직이지 않아요. 든든합니다. 아주 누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뿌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모래의 특성은 뭐죠? 모바일. 늘 이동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곳에 정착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도 반석 위에, 믿음이 반석과 같은, 그래서 예수님도 베드로한테 너의 믿음 위에, 너의 돌 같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했잖아요. 그죠? 어. 그런 것처럼 이 믿음이라는 것은 든든한 믿음을 굳건히 하는 그 안에서 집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세상이 세워지는 건데, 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들은요, 오늘 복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면 쓸어나가요. 내 믿음이 모래 같으니까 누가 말하면 팔랑귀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확실하게 들은 것도, 그 본 것도 아닌데 들은 이야기는 누구한테 얘기하고, 이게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볼 수 있어요. 믿음이 든든한 사람은요, 아무리 비가 몰아치고 누가 뭐라고 해도 참고는 해, 들리기는 해. 그러나 거기 휘둘리지 않아요. 그렇게 휘둘릴수록 모래 같은 믿음이다. 또 나와 있는 것처럼 바람이 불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그렇죠? 모래가 센 바람에 의하면 흩어져 버리잖아요. 흔히들 많은 분들이 한국 사람은 모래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저는 그건 반대합니다. 모래 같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는 든든한 바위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바우라는 이름이 많잖아요. 바우.
우리 그런데 현혹될 필요 없어요. 그 일본 사람들이 다 만들어낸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 한국 사람처럼 믿음이 든든한 사람이 전 세계에 없어요. 일본만 하더라도 종교가 없는데 거기는 우리는 불교도 천년, 유교도 천년, 천주교 지금 삼백사십 년, 이백사십 년째 믿고 있죠. 그런 말에 현혹되는 것 자체가 모래 위에 집을 쌓는 거랑 똑같은 믿음이에요. 흔들리지 마시고, 그런 점에서 오늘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오늘 제일 독서에서 여호야킨이 열여덟의 임금이 됐는데 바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랑 똑같은, 모래 위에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모래 위에 왕정을 하다 보니까 망해버리잖아요. 모래라는 게 뭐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모래라고 하는 것은 각자의 자기가 걱정거리가 다 모래예요. 돈 문제도 모래예요. 또 사랑 못하는 것도 모래예요. 그리고 아픈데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도 모래고요. 일어나야 되는데 못 일어나는 것도 모래고, 다 모래가 엄청 많아요. 이 여호야킨도 열여덟의 임금이 됐으니 경험도 많지 않고 어머니는 누스타인데 또 누, 누스타인인데 예루살렘 출신의 예, 엘나탄의 딸이었고, 하여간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그런 바빌론 임금의 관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서 이, 이 시대에 이스라엘이 쫄딱 망하고 유배를 간 겁니다. 유배를 가는 데는요, 모래알 같은 믿음들이 많아서 그래요. 그 집안도 마찬가지예요. 모래알 같은 믿음들이 얼마나 많아요. 각자의 자기 생각으로 인해서 분열되는 모습을 얘기한다. 그런 점에서 오늘 제일 독서 열왕기 하권에서 모래 같은 믿음으로 왕정을 펼친 나머지 이스라엘이 망해서 바빌론으로 끌려갔죠. 오늘 복음에. 그것은 딱 한 가지. 오늘 복음하고 똑같아요. 말씀에 뿌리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하느님 말씀에 뿌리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오늘 제 마태오 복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주님 한다고 반석이 되는 게 아니다. 주님 주님 한다고. 주님 믿습니다. 주님. 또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한다고 해서 그것이 모래 같은, 다시 말해 반석이 아니라 모래 같은 이름이 될 수가 있다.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주님의 많은 기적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주님을 불법을 일삼는다고 그랬어요. 자기 이익을 위해, 자기 과시를 위해서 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오늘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반석은 든든한 반석의 믿음인데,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사람이 모두 자기 집에 반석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경청이 반석이에요. 경청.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말만 하지 경청하지 않아. 직장도 그렇고요, 관계도 그렇고 그냥 건너면서 듣고 누가 뭐라고 하든지 자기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모래거든요, 모래. 그러면 주변에 그 사람들 모이지가 않아요. 자, 만나면 자기 말만 하는데 누가 모이겠습니까? 모래는 어떤 기능이 있다고 그랬죠? 흩어지는 기능이라고 했잖아요. 다 날아가 버려요. 할 수 없이 봐야 되니까 보는 것 뿐이지 진실로 단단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이 반석과 모래의 차이를 우리는 분명히 바라다 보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슬기로운 사람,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분명히 반석이 자기 집이라고 해요. 자기 집. 반석 위에 나의 돌 같은 든든한 믿음을 지녀라 하는 말씀이죠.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특히 이제 마태복음은 우리 본당 내년에 이제 할 텐데, 참 여러 복음 중에서 이 마태복음이 굉장히 종합적인 복음이에요. 마르코 복음은 청년 마르코의 정말 혈기왕성한 핵심적인 것을 얘기했고, 루카복음은 여성적 관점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연민을 품으면서 하느님의 자비와 연민이 그대로 드러난 것이고, 요한복음은 영적인 복음이고요. 마지막에 하면 되는 거고요. 마태복음은 시대의 구약과 예수님의 사랑을 잘 조화를 이룬 거라 우리 한국 사람한테 많이 적용이 돼요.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불교, 유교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 영향이 대단히 많아요. 우리가 천주교 신자라고 하지만 불교 신자, 그러니까 불교적 그리스도인, 유교적 그리스도인이 많아요. 보세요. 우리 성당만 하더라도 호칭도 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형제 자매라고 했지만 연세 많은 사람한테는 존중감은 분명히 하지만 또 연세 많은 분한테 세례명이 이름 부르는 거라서 베드로 씨, 베드로 형제 그런다고 기분 좋아, 좋아할 리가 없죠. 그런 일들이 굉장히 그게 유교에서 영향을 받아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로마라든가 이 그 서구에서는요, 또 수천 년 동안 그리스도교 문화이기 때문에 아, 교황님도 프란시스고 나는 비오고 서로 친구예요. 프란시스, 파이어스 그런다. 우리는 또 안 그렇고, 이게 저쪽이 좋고 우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도 그런 점에서는 이 불교와 유교의 영향을 많이 이천 년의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그리스도교의 가치를 가져왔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복음적 가치 토대를 둘 때 우리는 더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사회적으로도 그리스도교 행복 국가가 정말로 될 수 있다는 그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의 이 삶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론이 아니라 역사, 경험이고 삶 자체입니다. 그래서 예, 주님의 말씀을 말씀드린 것처럼 실행, 듣고 실행하는, 먼저 들어야 돼요. 듣지 않고 실행만 하면 이게 행동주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체계적으로 만나지 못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불안하니까 늘 행동하려고 그래요. 행동. 그래서 성당이 단체가 그렇게 잘 되는 거예요. 지금은 코로나 이후로 멈추됐지만 보세요. 행동으로 막 하다가 코로나가 오니까 멈춰가 지금까지 회복이 안 되잖아요. 왜? 행동주의 때문에 그래요. 행동주의가 모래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모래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든든한 바위 같은 믿음 위에 말씀을 듣는 그런 신앙이었다. 코로나가 와도 더 깊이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믿음은요, 여러분들, 믿음은 예, 삶의 형태에서 드러나는 건데 행동주의는 우리 많이 우리 조심해야 된다. 행동을 하더라도 분명히 주님 말씀하셨죠. 듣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행동하고 들으면 이게 조금, 행동하면 안 듣게 돼요. 왜? 행동에서 좋은 결과 맺으면 내가 잘한 것처럼 느껴서 더 하려고 하고요. 행동에서 안 되면 아유 안 되는 것도 안 한단 말이죠. 이것은 이천 년 동안 내려온 우리 든든한 바위가 되는 믿음의 원리예요. 말씀을 듣고 실행한다는 거죠. 아브라함 보세요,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나이가 엄청 많이 있을 때까지 자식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잖아요. 그 수많은 시기 동안에 얼마나 행동하고 싶었겠어요. 아브라함도 얼마나 오래 기다렸냐. 근데 늙음하게 아들을 줬는데 또 바치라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면요, 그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래 믿음이냐 바위 믿음이냐를 내가 스스로 들여다봐요. 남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남, 나를 들여다보면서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그래서 말씀 없는 실행은 행동주의고요. 또 실행이 없는 말씀은 또 이것은 경건주의야. 그래서 잘 조화를 이루는, 한국교회는 액티브하고 조직적이고 여러 가지 또 어, 우리 한국 분들이 성실하고 열심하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교회가 굉장히 활성화된 교회이긴 해요. 조직적이고.
이제 우리는 말씀을 더 듣는 복음적 든든한 바위되기 신앙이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삶의 실천을 너무 잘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더 교회답고 더 예수님이 원하시는 든든한 바위 위에 집을 짓는 슬기로운 사람으로 더 거듭날 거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고 그렇게 실제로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 학교를 하고 강론도 계속 그렇게 말씀드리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일 년 반 정도 됐으니까 좀, 좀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이 좀 든든한 모래가 아니라 바위 같은 마음이 좀 들긴 하세요? 그렇죠? 예, 벌써 마음, 말씀 안 하시잖아. 바위 같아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천천히 너무 서두르지 말고 말씀을 경청하고 실행하는 지혜로운 슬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은 늘 불러주시니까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